안녕하세요, 세찬입니다. 요즘 제가 매일 하고 있는 게임인 명조 워더링 웨이브를 소개드립니다. 오픈 월드의 자유도와 시원한 타격감, 모바일과 피씨 둘 다 이용 가능하고 특히 그래픽 디자인들이 너무 잘 나와서 매력있는 게임이에요. 이번에 신캐가 나왔다 해서 우클릭 쓰고 달려왔습니다. 트레일러 한번 보시죠.
걱정 마세요. 맡기신 일을 망치지 않을 테니까. 먹물이여, 소생하라. 그림의 경지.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절지 뽑아봅시다. 최대 팔십 번을 뽑으면 오성 캐릭터 확정 획득이죠. 자, 들어가자. 뜨냐? 아니고. 빠르게 가겠습니다. 떴냐? 아, 달려. 가자. 어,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어. 이제 뜰 때 됐다. 절지 주세요. 제발. 오! 오성 떴죠? 과연? 아, 뽑았다, 뽑았다. 뽑았죠? 나이스. 이 친구가 명조에서 극 I 성향인 캐릭터예요. 엄청 소심해요. 좋아, 좋아. 한번 써봅시다. 절지는 서브 딜러로 나왔는데 데미지도 강하고 스킬도 깔끔하게 잘 나와서 너무 좋네요.
새로운 영감. 안녕하세요. 그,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목소리부터 내향인인데?
좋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근데 캐릭터 더빙이 진짜 찰떡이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절지.
얘는 별명이 방은우예요.
이 세상에 대해 더 많은 걸 알게 됐어요.
방랑자, 전설의 화가 절지랑 친구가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하세요.
와, flirting 미쳤다. 스토리 진행하면서 다음 신캐도 한번 체험해봤어요. 얘가 다음 신캐 상리호죠. 얘도 엄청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물질 재구성! 조건 충족!
근데 또 엄청난 이벤트가 있죠. 또 지금 이벤트를 참여해서 인기도를 쌓으면은 이 다음 신규 캐릭터 상리호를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명조에선 이렇게 로프를 이용해 이동도 가능하고 스태미나 부담이 없어서 계속 달릴 수 있어요. 하늘도 날 수 있고 이렇게 벽타기도 가능합니다.
만들죠.
이제 명조의 전투 시스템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확실히 시원한 타격감과 조작감을 느끼실 거예요.
타올라라. 깃털! 함께하죠. 화려한 깔! 끝내겠어요. 기단금. 헛! 헛! 절단! 만물 변화. 햇빛의 선물! 나타나라.
이렇게 쉬지 않고 연기가 가능합니다.
별빛의 광채.
여기서 핵심! 명조에서는 에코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렇게 처치한 몬스터를 흡수하고 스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미쳤죠잉? 넌 내 거야! 이렇게 멋있는 몬스터도 내 걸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 넌 내 거야! 몇몇 에코는 이렇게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 점 이 업데이트로 육십 프레임에서 백이십 프레임까지 확장되었고요. 보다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명조는 진짜 유저와 소통을 잘하는 것 같아요. 필요한 게 딱 나와.
자, 빨리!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
제가 너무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명조 워더링 웨이브, 다들 한 번씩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강추드려요. 그럼 일 점 이 업데이트 소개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